할렐루야. 야곱의 우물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같이 누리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를 만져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주의 성령을 물붓듯이 쏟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그렇게 살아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십자가의 탁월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좀 나누겠는데요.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그러니까 육신의 일과 성령의 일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한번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어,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을 같이 좀 어, 볼 텐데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네, 여기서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육체의 일이 뭐라 그랬어요? 아주 적나라하게 구체적으로 다 나오는데 한번 다시 보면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 짓는 것, 분열함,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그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성령의 열매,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데 성령의 열매는 완전 분위기가 다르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해야 육체의 일을 이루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문어 이야기를 같이 나눴었잖아요. 그래서 문어의 발을 하나씩 하나씩 자르면 그 문어 발 하나 자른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시기라는 문어의 발을 자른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그것을 자른다 그러면 시기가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없어진 것 같은데 그런 비슷한 상황이 또 오면 시기라는 게 또 나온다는 거예요. 문어 발은 또 잘라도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런 은혜를 지난주에 나눴었는데요. 이렇게 문어를 죽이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모습인 문어를 죽여야 되는데 이 문어가 그렇게 쉽게 죽지 않더라고요. 네, 티비 방송에서 한번 보니까 대왕 문어라는 그 문어 다리를 잘라서 팔기도 하는데 그 다리를 잘랐는데 네, 다리가 살아서 꿈틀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망치로 문어 머리를 죽여야 그 문어가 완전히 죽어서 그 더 이상 그 다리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게 없는데 이 머리를 웬만한 것으로 때려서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망치로 완전히 박살을 내야지 문어가 죽는 것인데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의 모습인 이 문어가 그렇게 잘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정말 기도하면서 십자가에 내 육신의 그 연약한 모습, 죄된 모습을 십자가에 가지고 나가서 예수님 못 박히신 그 십자가에서 나도 죽고, 그래서 내가 죽은 자임을 확인하고, 그래서 그 나의 자아를 십자가에 가져가서 정말 십자가에서 깨트리고 나를 묻고 나의 죽음을 확인해야 되는데, 그렇게 했지만 사실 또 돌아오면 또 무슨 어떤 계기로 어떤 일로 또 끌탕이 되고 부글부글 끓고 분노와 미움과 시기와 이게 또 다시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바울이 고백한 말씀을 좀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될 텐데, 보면은 네, 완전히 우리가 그냥 한 번으로 끝이 안 나는 거죠. 완전히 육체의 일 속에 성령의 일이 완전히 그 속에 들어가서 육체는 죽고 성령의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가 어, 정말 성령을 따라 행할 때에만 육체의 일을 이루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어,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되는데 바울이 고백한 거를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어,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는데 나는 날마다 죽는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냥 한 번 죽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날마다 또 어제 죽고 오늘도 죽고 내일도 죽고 난 날마다 죽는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의 자아가 완전히 죽었음을 확인하고 그것을 또 날마다 확인하고, 근데 안 죽었으면 또다시 십자가 가지고 나가서 나를 죽이고, 예, 정말 예수님 죽으신 것처럼 나를 십자가 밑에 묻고 다시 성령으로 쫓아 행해서 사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온전히 죽지 못하기 때문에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하는 것을 보면서 어, 정말 다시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고 순간마다 못 박는 우리가 되면서 내 자신이 죽었는지를, 어, 정말 오늘도 내가 죽었는지를 누가 나한테 뭐 비방을 하고 판단을 하고 어떤 무슨 말을 할지라도 어떠한 상황이라도 그 어떤 육신의 모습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쫓아 행하는, 나는 죽었음을, 그 어떤 감정도 어떤 내 욕심도 내 어떤 본성도 자아도 다 죽었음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내려놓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야 성령을 쫓아 행하고 악취 풍기지 않는 거룩한 생명력이 넘치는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어, 우리의 본성, 우리의 옛 자아가 완전히 죽었고, 또 우리도 예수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실 그때 우리도 죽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그래서 우리의 옛 자아, 또 오래된 육신의 그 본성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것이죠. 항상 그 옛 자아나 그 본성이나 내 감정에 매여서 거기에 끌려다니면서 그냥 아무 때나 감정 폭발하고 막 이런 어떤 죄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오래된 육신의 그 본성인 그 어떤 그 육신의 모습, 죄된 모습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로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본성의 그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 거기서부터 완전한 자유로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죄에서 벗어나서 더 이상 어, 죄인이라고 어, 그렇게 정죄받지 않고 자유롭게 의롭다고 하심을 받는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여 하나님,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드리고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통해서 사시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 안에서 오셔서 주님의 원하시는 뜻을, 성령을 쫓아 행하시는 그 거룩한 뜻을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를 내어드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완전히 죄로부터 자유하고, 네, 육신에 매여 있지 않은 자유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로 여기고 또 어, 정말 그렇게 여기지만 또 그렇게 되지 않고 다시 원위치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죄에 대해서 죽겠다는, 나는 정말 이 죄에 대해서 철저히 나는 죽겠다라는 그런 의지적인 선택과 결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십자가로 어, 데려가서 십자가 아래서 나를 죽, 죽이고 정말 십자가 아래 완전 내려놓고 그렇게 자유한 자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드니즈 글렌 여사의 이야기를 가끔 한 적이 있는데요. 한 번은 드니즈 글렌 여사의 그 친구가, 굉장히 친했던 그 친구가 이혼을 해서 이제 남편과 헤어지게 되었는데 아주 그 후에도 계속 그 친구가 오랜 시간 고통 속에서 그 자기와의 긴 싸움 끝에 어, 결국 전 남편을 이제 용서하고 마음의 상처가 어느 정도 치유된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요. 이제 드니즈 글렌 여사도 그 친구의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그 전 남편에 대한 그 안 좋은 마음들이 조금 있었다고 해요. 그렇지만 같이 이제 하나님께 나가서 그 마음을 다 내려놓고 정말 십자가에 못 박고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그래서 그 감정에 대해서 자유로워지고 그래서 너그러워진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이제 다른 사람과 점심 약속을 하게 되어서 갔는데 보니까 그 식당이 그 친구의 전 남편의 직장 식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굉장히 곤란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 그래 가서 이제 만나게 될 수밖에 없는데 어차피 점심시간이니까 같은 시간에 그래서 만나게 되면 그냥 예의를 갖추고 그냥 좋게 좋게 그냥 뭐 그렇게 지내야 되겠다. 그렇게 그냥 인사, 인사만 하지 뭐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제 왔던 거예요. 그래서 마침 이제 그날 가서 이제 인사를 해야 되는데 마침 딱 만나게 되어서 잠깐 멈칫하다가 아 그냥 지금 인사만 하고 속의 마음은 지금 별로 안 좋은 그 감정 가진 채로 그냥 인사만 하고 그냥 돌아서려고 했던 거잖아요. 근데 성령께서 갑자기 강력하게 또 말씀을 하시는데, 너는 모든 사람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것을 알면서 왜 이 사람은 예외니? 이렇게 하는 말씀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정말 이 사람은 예외였거든요. 완전 예외고 그냥 겉으로만 인사하고 그 마음의 그 악한 감정, 좋지 않은 감정은 그냥 내어버려 두는 그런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그게 정확하게 찔려서 하나님한테 회개하고 그래서 이제 마음을 추스리고 어, 정말 진심으로 용서하고 예, 화해를 청해야 되겠다. 뭐 화해를 어떻게 뭐 대화를 하는 상황은 아니지만 그런 마음으로 이제 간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이제 인사 아주 밝게 인사하고 이렇게 허그를 했어요. 이제 미국은 그 뭐 남녀 간에도 허그를 가볍게는 많이 하니까 그래서 허그하면서 그 상대방도 그걸 느꼈죠. 얼마나 진심인 마음이고 얼마나 자기를 용서하고 용납한 마음인지 어쨌든 굉장히 좋은 마음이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완전히 화해의 모드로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만나게 하신 것을 어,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놀랍게 서로의 마음에 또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육신은 사망을 이루고 또 사망을 부르고 또 성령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 모든 작은 감정들까지도 그냥 육신의 모습으로 그렇게 행하면서 모르고 지나치고 또 그렇게 계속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영은 예민하기 때문에 항상 매 순간마다 성령으로 깨어 있어서 내가 정말 육신에 속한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육신의 어떤 감정이나 내 기분이나 자존심이나 어떤 우울함이나 절망에 사로잡혀 살고 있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를 깨뜨리고 나의 자아를 깨뜨리고 나의 육신을 깨뜨리고 십자가에 또 못 박고 나를 부인하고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런 삶을 살도록 날마다 순간마다 내가 죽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네, 여기서 보니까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오히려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대로, 감정대로, 기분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생명이 단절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 넘쳐서 우리 자신의 삶을 부유하게 하고 또 그 생명이 흘러 넘쳐서 다른 사람의 어떤 영혼에 힘을 주고 또 그것이 또 정말 생기가 넘쳐 흐르는 그 사람도 생기가 넘쳐 흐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영향력이 그 어떤 생명이 흘러 넘치게 해야 되는데 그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의 생명에 나 자신을 열어드리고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통해 일하시도록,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나 아니면 특히 자녀들이나 손주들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그런 양육을 하는 과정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내 안에 오셔서 나를 통해서 직접 인도하시고 가르치시고 관계를 맺게 하시고 그렇게 하시도록 내어드린다면 생명의 샘물이 흘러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자유이고 이것이 바로 생명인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원리는 우리의 자아, 그 본성, 또 우리 육신에 대해서 죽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런데 문어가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육신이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 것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 사모하고 말씀을 먹고 또 기도에 정말 힘쓰면서 말씀과 기도로 정말 나아갈 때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육신을 죽이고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생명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좀 기도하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 앞에 우리의 육신의 모습, 우리의 육신을, 우리의 자아를 완전히 깨트리고 죽이고 생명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많은 사람을 살리고 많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다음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고 강건하고 모든 가업들, 모든 또 가정의 모든 경제적인 문제들 축복하시고 또 정말 우리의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또 심방 가운데도 강력한 치유 역사가 있도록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 정말 우리의 뜻과 생각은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 육신의 모습은 죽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에 속해서 영으로 살아가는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고 싶은데 아버지, 아직도 죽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정말 완전히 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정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확인하며 내가 죽음을 날마다 확인하며 하나님 승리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성령 충만하여 날마다 순간마다 내가 죽음을 확인하고 정말 주님과 함께 주님이 내 안에서 사시는 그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로하시고 치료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화평이 넘치는 귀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예배 가운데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 또 심방 가운데 기름 부으셔서 하나님의 크신 임재와 치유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같이 좀 찬양을 할 텐데요. 어, 좀 잘 모르시는 찬양이어도 같이 좀 예수님의 그 마음을 생각하면서 사랑을 고백하면서 찬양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주 내 맘에 모신 후에 날 주관하시네. 주께 내 맘 드린 후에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 사랑할수록 주 날 사랑해. 매일 내 맘속에 기쁨 넘치네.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주 내 맘에 모신 후에 날 주장하시네. 주께 내 맘 드린 후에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 사랑할수록 주 날 사랑해. 매일 내 맘속에 기쁨 넘치네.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주 내 맘에 모신 후에 날 주장하시네.
주께 내 맘 드린 후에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더 사랑할수록 주 널 사랑해. 매일 내 맘속에 기쁨 넘치네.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매일 내 맘속에 기쁨 넘치네. 더욱 섬길수록 더 귀한 주님. 네, 주님 섬기시면서 주님과 깊이 동행하셔서 날마다 내 주검을 만지고 온전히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